옷 잘 입는다는 소리 듣는 여자들의 겨울 패션 공통점. 실제로 잘 입는 사람들 보면 100% 들어가는 패턴이에요. 첫 번째, 코트 하나라도 핏이 정확하다. 어깨선이 맞고 품은 낙낙하지만 부해 보이지 않고 길이는 종아리에서 3분의 1에서 2분의 1. 이거 하나만 맞아도 세련됐다는 말이 나옴. 두 번째, 컬러를 두세 개로 제한한다. 과한 칼라 조합 없이 블랙에 그레이, 베이지에 아이보리, 네이비 화이트 같은 안정적인 조합. 세 번째, 겨울은 소재가 다한다. 울, 캐시미어, 알파카, 레더, 스웨이드. 소재만 좋아도 저렴한 옷도 고급처럼 보임. 네 번째, 머플러, 부츠, 백이 전체 무드를 결정. 겨울은 아우터가 비중이 70%라 작은 액세서리, 퀄리티만 좋아도 코디가 확 달라짐. 다섯 번째, 실루엣은 단순. Loose outer, 슬림 하의, 와이드 팬츠, 슬림 상의. 하나만 크게, 하나는 정돈. 이 공식 유지. 여섯 번째, tone on tone, 모노톤으로 길어 보이는 코디를 만든다. 같은 톤으로 연결하면 키 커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임. 일곱 번째, 신발. 겨울 패션의 가장 빠른 성공 포인트. 코트보다 신발이 전체 퀄리티를 결정할 때가 많아요.